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잠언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르무엘 왕이 말씀한 바 곧 그의 어머니가 그를 훈계한 잠언이라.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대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에 행하지 말지어다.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고 왕들에게 마땅하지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들에게 마땅하지 않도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올해 초 발표된 그래미 시상식에서 최고 보컬 앨범상을 수상한 그레고리 포터는 평론가들에 의해서 귀에 가장 편안한 목소리 또는 크림 같은 바리톤이라는 찬사를 받습니다. 뉴욕의 레스토랑에서 요리사로 일하면서 틈틈이 클럽에서 노래를 하던 그는 마흔이 될 무렵 아, 처음으로 자신의 첫 앨범을 출판하며 데뷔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 장의 앨범을 발표했는데요. 그런데 그 네 장 모두 그래미 재즈 앨범상 후보에 올랐고 두 개의 그래미 트로피를 차지했습니다. 그가 늦은 나이에 가수로 데뷔를 했는데 가장 성공적인 가수로서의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노래를 마지막까지 놓지 않았던 이유, 그 가수로서 자기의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계기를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릴 적 어, 목사님이었던 엄마는 교회 안에서 늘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Sing, baby, sing. 아들아, 노래해봐. 노래해봐. 그 이야기를 그에게 끊임없이 해주었어요. 그 어머니의 말이 그의 가슴에 콱 와서 박혔고 나이가 마흔이 될 때까지 그는 노래하는 걸 놓을 수가 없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머니의 그 말이 그로 하여금 아, 새로운 인생 그리고 가수로서의 새로운 삶, 성공적인 삶을 살게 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머니의 교훈은 평생을 사는 동안 굉장히 중요하게 자리를 잡게 되지요. 그런데 시기마다 어머니의 말에 대한 가치는 다른 것 같아요. 유아기 때의 어머니의 말씀은 절대적이죠. 그래서 엄마가 하는 말에 백 퍼센트 순종하지요. 아동기를 거치면서 아이는 어머니가 모르는 것과 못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래서 엄마의 말을 건성으로 듣습니다. 청소년기가 되면 아이들은 어머니는 아는 것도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듣지를 않습니다. 청소기를 거치면서 청년기가 되면 어머니는 아는 것이 없다고 생각해서 엄마의 말에 아예 귀를 닫아버려요. 그러나 장년기를 지나면서 어, 자식들은 엄마의 말씀이 옳다고 느끼게 되고요. 점점 더 나이가 들어가면 어머니의 말씀은 틀린 것이 없다, 그렇게 여기게 되지요. 어머니의 교훈, 그것을 마음에 담고 귀를 기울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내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서원으로 얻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랴? 내 아들아, 무엇을 반복하고 있는 이유는 강조하는 것이죠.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을 사랑하지 않는 어머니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 사랑을 표현한 어머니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들아, 내가 너를 얻기 위하여 기도했고 기도의 열매로 그 생명이 탄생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한나가 기도함으로 사무엘을 얻었던 사건을 연상하게 해줍니다. 아들아, 너는 은혜 안에서 탄생한 생명이야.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 어머니가 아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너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로 탄생한 생명이기에 네 생명은 소중하다. 너는 귀한 존재다. 너는 가치 있는 존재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함부로 살면 안 된다. 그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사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귀하게 여기질 않아요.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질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세운 목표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해도 좋다고 생각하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래를 위하여 오늘을 희생시키려고 해요. 어리석은 일이에요. 삶이란 하루하루가 모여 인생이 되고 그 인생 전부가 우리의 삶인 거예요. 어느 한때 소중하지 않은 때가 없는데 우리는 어리석게도 내일을 위하여 오늘을 희생하고요. 자기의 목표를 위하여 내 삶을 아, 함부로 낭비하는 거예요. 아들아, 너는 기도하고 얻은 생명이야. 하나님의 은혜로 탄생한 생명이야. 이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내 생명이 소중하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하는 일에 행하지 말지어다. 그러므로 내 생명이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너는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이 말씀은 욕정을 따라 살지 말라 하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어, 욕정, 이것을 따라 살면 망한다. 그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인간은 이 성적 욕망을 제어할 만한 힘이 약해요. 그래서 오늘 사회적으로 생기는 문제들이 대부분이 이런 것들이죠. 그 욕정을 삼가고 그리고 은혜 주신 그분을 의지함으로 이 욕정에 관한 유혹을 이기라 하는 거예요. 그뿐 아니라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 이 말씀은 욕심을 제어하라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높아지고 싶은 것이 인간이죠. 힘을 가지고 싶어 하지요. 그런데 그걸 제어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욕심으로 시작된 그 모든 일들은 그 끝이 파멸이기 때문이죠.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들에게 마땅치 않다. 이 말씀은 유혹을 따라 살지 말라는 거예요. 아, 술 한 잔이 대수이겠어요. 그런데 우리는 알아요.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마시지만 시간이 지나면 술이 술을 먹게 되고 결국 술이 사람을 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술의 유혹, 특별히 왕에게 있어서, 한 나라를 통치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그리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는 사회의 지도자로서 이 유혹을 이기지 못하면 결국 그의 삶 전체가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우리의 삶에는 끊임없는 유혹과 그리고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끊임없는 도전들이 있다는 사실, 어머니의 유언을 통해서, 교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죠. 아들아, 길 조심해라. 위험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부모님의 이야기이지요. 오늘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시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삶을 통해서 얻은 교훈을 전해주는 부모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 그 은혜로 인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가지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어머니의 교훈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게 해달라고요. 욕정과 욕심 그리고 유혹을 따라 살지 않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의 도움, 은혜를 주신 그분의 도움으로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부모님을 주시고 어머님을 통해서 많은 교훈들을 얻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어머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또한 다른 사람들의 말에도 귀를 기울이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욕정과 욕심 그리고 유혹이 있음을 알게 하셨으니 그것을 따라 살지 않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옵소서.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이길 만한 능력도 주셔서 오늘 하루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